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2022-2023 후보 남자 신인 선수 드래프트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지명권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3순위 삼성화재, 4순위 우리카드, 5순위
우리카드 배구단은 수성고등학교 한태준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수성고등학교의 한태준 선수 지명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카드의 이인복 단장께서 꽃다발을 전달했습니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우리카드 배구단은 한양대학교 황준태.
우리카드의 3라운드 4순위 황준태 선수, 우리카드의 이인복 단장 함께 기념 촬영하고 있습니다. 3라운드 한국전력은
가운데 한번 봐주세요. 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성고등학교에서 1라운드로 입단하게 된 한태준이라고 합니다. 일단 생각지도 못했는데 1라운드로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저의 장점은 스피드와 공의 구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아마 좋게 봐주셔서 뽑아주신 거 아닌가. 일단 저희 가족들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저를 가르쳐주신 선생님들이 다 스쳐 지나가면서 좀 감정이 북받쳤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황승빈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좀 토스하는 플레이나 공의 구질이나 그런 게 딱 제가 닮고 싶은 선수였기 때문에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한 10% 정도? 네. 비록 제가 고등학생을 막 졸업한 선수이긴 하지만 다른 형들에 못지않게 더 열심히 하고 더 뛰어다니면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황준태입니다. 네, 우선 3라운드 4순위로 지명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솔직히 지명될지 몰랐는데 지명되게 돼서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가장 먼저 생각났고요. 그리고 저 지도해주신 한양대학교 양진훈 감독님이랑 노민아 코치님, 그리고 동기들, 팀 동료들 생각났습니다. 저는 우리카드에서 리베로 오재성 선수님을 가장 만나고 싶었습니다. 우선 엄청 잘하는 선수시기도 하고 많이 배우고 싶은 점이 많기 때문에 우선 저는 일단 리베로 포지션이기 때문에 리시브나 수비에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팀에서 있을 때 훈련할 때나 생활할 때 분위기가 좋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또 팀의 동료나 후배들이 힘들 때 또 얘기도 들어줄 수 있고 기댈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카드 선수로 뽑히게 돼서 엄청 영광이고, 이번 시즌부터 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리카드 화이팅!
우리카드 화이팅!